코다리 네 마리 오천구백 원. 가격이 싸다. 반건조 코다리는 맛이 깊다. 코다리 간장조림 만들어본다. 먼저 코다리 지느러미 잘라내고 아가미도 가위로 잘라낸다. 흐르는 물에 깨끗이 한번 씻어주고 채반에 받쳐 물기를 빼준다. 무우는 이 센티미터 두께로 크게 썰고 팔 등분 해준다. 꽈리고추 두 주먹은 꼭지를 따주고 칼집을 한 번씩 내준다. 통마늘 세 개는 다져주고 그릇에 담아준다. 냄비 올리고 코다리 깔아주고 무를 올린다. 다진 마늘 넣고 물 종이컵으로 세 컵, 진간장 반 컵, 멸치액젓 두 스푼, 미림 세 스푼, 식초 한 스푼, 달달하게 설탕 세 스푼, 물엿 세 스푼 넣고 불은 중불, 후추 살짝 뿌려준다. 끓어오르면 십 분 더 끓이고 거품을 걷어낸다. 꽈리고추 넣고 중불로 계속 졸여준다.
국물이 반 정도 졸면 참기름 한 스푼 넣고 국물을 끼얹어주고 국물이 자작해지면 불을 꺼준다. 접시에 담아주고 통깨를 뿌려준다. 무는 설컹하고 시원하다. 코다리는 보들하고 짭조름하다. 꽈리고추와 같이 먹으면 맛있다.